네, 안녕하십니까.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끝까지 보시면 상당히 저는 도움이 꼭 많이 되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고 있습니다. 자, 계력기법 1. 뭐 모르시는 분도 있고 아시는 분도 있어서 알려드릴게요. 플러스 마이너스 30%. 자, 이게 기본 조건입니다. 추가로 이게 기본 조건이고 기본이고, 추가로 조건은 추가 조건은 스터디 또는 집중 케어방, 그리고 멤버십 3기한테만 공개입니다. 이게 기본이에요. 근데 이거 아셔야 되는 게, 자, 이게 어떤 의미냐? 세력들이잖아요. 세력들만 이렇게 흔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기법 1이 나왔죠. 자, 이렇게. 자, 기법 1이 여러 가지가 있죠. 예를 들어서 기법 1이 나왔죠. 어휴, 이건 뭐 언제 여기. 자, 여기 표시된 날 기법 1이 나오고 바로 안 갔죠. 천천히. 예, 이렇게 천천히 가는 거 두 가지 버전들. 바로 가는 거, 천천히 가는 버전들. 요런 거는 이제 멤버십 3기 또는 집중 케어방에서 확인 가능하고 스터디 때 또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또 뭐가 있나요? 그쵸? 기법 1이 나왔으면 기법 2가 나오겠죠. 2. 이거 간단하죠. 최고점에서 반 정도 내린 종목. 뭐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본 조건이죠. 기본 조건이고, 예, 추가 조건은 똑같습니다. 상동입니다. 예. 자, 기법 1이 나오면 여러분들 뭐가 나온다 그랬죠? 그쵸? 기법이 나오면 기법 2가 자동으로 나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죠? 2,400원, 예, 1,200원 반등. 요거 간단한 거예요. 자, 여기서 또 하나 기법 3이 있어요. 기법 3. 기법 3. 자, 이 연상 이후 점상 시작 시. 시작. 이 종목, 이거는, 예, 상당히 좀, 여러분들, 이거는 뭐 알려드리긴 하고, 심지어 생방송으로 해드립니다. 이거 개념을 좀 아셔야 돼요. 이거는 미리 예상 매수 금지입니다. 금지. 예상 매수 금지. 이거 예상 매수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점상 시작했다고 시장가에 걸어놔갖고 똥 대신 분이 많아요. 제가 어저께도 영상 알려드렸죠. 9시 반에 풀어버리면, 예, 그냥 날아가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자, 이스타아시아홀딩스 이날 점상 시작했습니다. 저 170% 수익 냈나? 9시 반 이후에 상가를 풀어서 마탱이 갔죠. 이거 예상으로 매수하신 분들 다 똥됐어요. 자, 정확히 알려드리면 여기 보이시죠? 삼육물산. 3연상 이후, 2연상 이후입니다. 3연상 때 점상이든 4연상 때 점상이든 상관없어. 이 밑꼬리 때. 요거 잘 보시면, 예, 급등주 할 때 가끔 나옵니다. 그러면 이거 나오면 뭐가 나온다 또? 그쵸? 뭐가 나온다고 했어요? 자, 최고점 보이시죠? 11,000원, 5,500원. 요 선이겠죠, 요 선. 뭐가 나옵니까? 그쵸? 기법 2가 나오는 거예요. 기법 2. 그쵸? 요 세 가지만 여러분 아시면 돼요. 나머지 기법 예를 전에 4, 5는 여러분 너무 어려워 하시는 것 같아 갖고 그냥 간단하게. 근데 기법 1은 배우려고 하면 뭐가 필요합니까? 지지라인. 자, 기법 2랑 기법 3은 지지라인도 필요 없습니다. 그거는 단발성이고 단기예요. 기법 2랑 기법 3은 단기인데 무조건 다 되는 게 아니에요. 조건들이 있어요. 그런 조건들 아시고 좀 했으면 좋겠고. 그래서 이제 멤버십 2기 분들은 1년에 400% 아까 영상 올려드린 거 있죠? 이거 확인들 하시면 됩니다. 1년에 400% 수익 낼 수 있는, 그쵸? 이거 이 영상 확인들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멤버십 2기 분들한테 적용이 될 겁니다. 뭐 멤버십 1기, 뭐 1기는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거의 기초 공부, 이제 공부 개념이라서, 왜냐면 월회비 18,000원인데 그렇게 썩, 예, 종목도 한 달 하나는 나갑니다. 그리고 멤버십 2기 분들한테는, 예, 월 6만원인데 종목은, 예, 뭐 한 3, 4개 정도 나갑니다. 최근에 상한가 먹었던 AMP도 그쵸, 나간 건데, 뭐 매도는 알아서 자율 매도인데 이 영상 보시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멤버십 2.5기는 제가 매수한 종목 같이 공유하는 겁니다. 2.5기는. 근데 멤버십은, 예, 케어는 없어요. 공부도 거의 없고 그냥 이 영상만 보고 확인하시면 되고, 집중 케어방에서만, 예, 유료들만 이렇게 공부하고, 이게 기법 1입니다 라고 하면 자동으로 매수할 수 있게끔 공부도 하고, 기법 2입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종목도 매일 뭐 멤버십한테는 주지 않습니다. 집중 케어방은, 예, 소액으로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밑에 흐르고 있잖아요. 1억 만들기 방 신청하시면 돼요. 300만원 정도 갖고 하시는 분들은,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은 300만원 이상이면 1억 만들기 신청하시면, 예, 됩니다. 수익 낼 수 있어요. 크게. 아까도 얘기해 드렸듯이 기법, 자, 3이 나오면 뭐가 나오죠? 그쵸, 2가 나오죠. 근데 기법 1이 나오는데 2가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아까 하늘소재과학이라든지 피노 같은 3차 랠리, 4차 랠리 간 것들은, 예, 그냥 피하시면 됩니다.
자, 상지건설이라는 종목인데 기법 예, 3이 나왔죠. 얘는 언제 나왔습니까? 그쵸? 이렇게 6연상 7연상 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뭐가 나옵니까? 그쵸? 기법 2가 나오죠. 1, 이거 간단한데 아주 간단한, 그쵸? 간단한 거죠. 네, 이거는 개념만 좀 알고 계시면 된다. 그러니까 이건 기본이에요, 기본. 무조건 30% 플러스 마이너스 30% 했다고 다 매수하시면 안 돼요. 추가 조건들이 있어요. 그 추가 조건들은 이것도 마찬가지고 어떤 건 나오고 어떤 건 안 나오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예상 점상 예상 매수 금지입니다. 그냥 이 기본만 보고 매수해갖고 막 뭐 잘못돼갖고 나한테 욕하시는 분 가끔 있거든요. 스터디도 안 하고 멤버십도 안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하루 이틀 보고 뭐 알겠습니까? 꾸준하게 공부해야 돼. 멤버십 3기는 하루 20분씩 꾸준하게 공부하면 혼자 매매 전업도 가능합니다. 3개월 정도만 배우시면. 그 기법 1, 2, 3 지지라인까지. 멤버십한테는 멤버십이랑 집중케어방에서 지지라인. 근데 이제 지지라인 기본적인 거 알려드리면 매수할 종목들은 그쵸. 제가 찾는 건데 멤버십 분들한테는 많이 나가진 않아요. 한 달에 많이 나가야 한 3, 4개 나갑니다. 종목은. 수익 날 것만 매수하시면 되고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 수익을 내고 싶으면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게 제일 중요하죠. 어저께도 우리 AMP 꾸준하게 다 수익 보고 나왔지. 텔레그램은 뭐 누구나 자유롭게 입장 가능하니까 입장들 하시고 이거 꼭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이 이거 기법 1 되나요? 찾아오신 분들 있거든요. 그냥 무조건 다 찾아와. 그럼 맞으면은 나갑니다. 이거 기법 1 맞습니다 라고 영상이 나가고 안 맞으면 그냥 얘기도 안 해줍니다. 근데 못 찾죠. 여러분 찾기가 어렵죠. 뭐가 쉽겠어요? 이거죠. 기법 2랑 기법 3인데 특히 기법 2 찾을 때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거 최고점 이거 기법이 될까요? 라고 이런 식으로. 이미 올랐던 건 의미가 없어요. 오르기 전에 찾아야 되는 겁니다. 주식은. 오르는 거 안 보이십니까? 라고 많이 얘기해 주거든요. 그러니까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거 다 되는 건 아니에요. 영상에 다 남겨놨습니다. 기법 2가 되려고 그러면 예, 어떻게 해야 된다. 다 남겨놨기 때문에 영상 확인들 하시고요. 이거 중요하기 때문에 알고 매수했으면 좋겠어요. 재료가 우선되지 말고요. 기법 이런 게 이게 재료라고 보시는 게 더 빨라요. 요 2번, 3번은 단기로 보시면 돼요. 단기로. 단기입니다. 단기. 단기로. 기법 1은 단기, 장기 두 개가 있어. 바로 가는 게 있고 천천히 가는 거. 이것도 다 설명해 드렸습니다. 네, 추가 조건. 이게 기법 1이 맞는지 안 맞는지는 이게 기본이죠. 그 다음부터. 그쵸. 근데 꼭 30%가 안 돼도 상관없는데 그냥 기본 30%라고 보시면 돼요. 예전에 뭐 18%였는데도 나가는 종목도 있고, 4x4도 그랬고.
아니어도, 근데 여러분들 찰 때는 이것만 기준, 가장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기준 플러스 마이너스 30%. 근데 뭐 플러스 마이너스 30%만 됐다고 해서 다 기법 1이 아니에요. 추가 조건은 꼭 알아야 가능한 겁니다. 요거, 그리고 특히 기법 2번, 기법 2는 기법이 자리에서 내려왔다 올랐다 다시 빠지면 절대 매수하면 안 되는 거 제가 항상 얘기하죠. 기법 3 절대 예상 매수 금지입니다. 금지. 똥됩니다. 추가적으로 기법 4번 최고점에서 있습니다. 이거는 이 영상이 뭐 나중에 좋아요라든지 여러분들이 보는 게 많다고 하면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텔레그램은 누구나 자유롭게 입장 가능합니다. 더보기 설명란 보면 링크 있습니다.